어서오세요. 부산아지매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잔멸치 볶음 간단하게 해드릴 테니까 지켜봐 주세요. 볶음용 잔멸치 백이십 그램입니다. 통마늘 다섯 알 정도하고 청양고추 작은 거 두 개하고 홍고추 한 개 준비해 주세요. 양념 재료입니다. 통깨, 참기름, 올리고당, 진간장하고 맛술 있으면 되겠습니다. 통마늘 열다섯 알을 이렇게 반으로 잘라주세요. 고추 한 개, 청양고추 두 개 송송 썰어줍니다. 씨를 조금 털어주세요. 멸치를 중불에서 한 이 분 정도 살짝 볶아줍니다. 멸치의 비린 맛을 날려주는 겁니다. 멸치가 바삭해지면 불을 꺼줍니다. 볶은 멸치를 채반에 붓고 채쳐줍니다. 고소한 냄새가 납니다. 이렇게 해서 부스러기를 다 채쳐주세요. 그래야지 깔끔합니다. 볶음이. 잘 털어주세요. 부스러기가 이렇게 많이 나왔습니다. 입니다. 진간장 한 스푼입니다. 멸치가 간간하기 때문에 간장 한 스푼만 넣습니다. 맛술 두 스푼입니다. 올리고당 두 스푼만 넣어줄게요. 중불에서 바글바글 끓여주세요. 끓기 시작하면 여기에 멸치 다 부어줍니다. 볶아주세요. 일 분 정도 볶아주다가 여기에 마늘하고 고추하고 다 넣어줍니다. 같이 볶아주세요. 불을 끄도록 할게요. 불 끈 상태에서 올리고당 한 스푼만 더 넣어줍니다. 참기름을 좀 둘러주세요. 통깨 솔솔 뿌려줍니다. 잘 섞어주세요. 음, 고소한 냄새가 예술입니다. 예술. 자, 부산아지매표 마늘 잔멸치 볶음 완성입니다. 맛있게 해드시고 건강하세요. 다음 영상 찾아뵙겠습니다.